안녕하세요. 귀와 귀를 통하여 행복을 전하는 섬진강TV 바우돌입니다. 오늘 아침에는요, 좌견천리 입견만리라는 고사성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목욕을 갔는데요. 그 목욕을 마치고 놓으니까 수건이 딸랑 한 장밖에 없는 거예요. 남탕에는 그리해요. 그 수건을 이렇게 쌓아 놓으면 자기가 쓰고 싶은 만큼 쓴다. 근데 쓰고 싶은 만큼 쓰지는 않아요. 요즘 그 한 장을 더 쓰면 그 빨려면 또 세탁하려면 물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환경도 문제가 있고, 그리고 그 두 장, 세 장 쓰면 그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생각한다면 한 장만 보통 써라 이렇게 또 표지판도 붙여놨는데 뭐 한 장 써요. 한 장을 오늘 한 장밖에 딸랑 안 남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주인 아저씨가 거기 채워 놓잖아요. 근데 딱 쓰는데 그 아저씨께서 수건을 이따마침 들고 딱 오시는 거예요. 그래 놓으면서 와, 어떻게 이렇게 잘 맞추냐 그러니까, 아, 이 시간 정도 되면 그 보통 수건이 떨어진다. 그러면서 아저씨께서 하시는 말씀이 좌견천리 그 다음에 입견만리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그랬더니 자, 앉을 자, 볼견, 천리, 천리잖아요. 천리 밖을 본다. 앉아서 천리를 보고, 입견, 설립자잖아요. 서서 만리를 본다라는 그런 귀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 전문가는 역시 다르군요. 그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요. 그 시간 그 정도쯤 딱 되면 이렇게 수건 떨어질 때를 안다, 그 말이에요. 자, 여러분, 모든 일은 전문가가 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해요. 반복하고 계속하다 보면 거기에 대해서 전문가가 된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아저씨께 한 번 더 물었어요. 그러면 그 말 참뜻이 무엇일까요? 좌견천리 입견 만리의 참뜻. 아, 무엇이든지 열심히 이렇게 하면 이룰 수 있다라는 뜻 아니겠어요? 그러시더라고요. 가만히 또 생각해 보니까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교훈을 하나 얻어야 될 것 같아요. 누구나 자기가 하는 일에 좀 하다 말고 좀 하다 말고 하면 안 돼요. 꾸준하게 반복해서 이렇게 도전하면 성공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방정식을 말씀드리자면 도노반지 기정사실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는데요. 도전, 노력, 반복, 지속, 그 다음에 기록하라, 정리하라, 사랑하라, 실천하라. 그러니까 도전하고 노력하고 반복하고 실천하는 사람에게 성공이 따라오기 마련이고요. 기록하고 정리하고 무슨 일이든지 사랑, 몰입하고 몰빵하는 겁니다. 실천하면 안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가 이제 정리를 하자면 성공 방정식하고 도노반지 기정사실, 그 다음에 오늘 목욕탕 아저씨, 주인 아저씨께서 말씀해 주신 앉아서 좌견천리 입견 만리, 앉아서 천리를 보고 서서 만리를 본다. 전문가가 되는 비결은 노력하는 데 있다. 우리 학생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어떤 목표를 딱 정했으면 그 목표를 향해서 꾸준하게 반복해서 습관화 시켜서 계획해서 실천하면 안 될 것이 없다. 그러니까 공부를 함에 있어서도, 아, 나는 영어 공부를, 영어가 잘 안 돼. 수학을 잘 안 돼. 잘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반복 안 하고 계획대로 실천 안 하고 작심삼일 하는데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마음을 굳건하게 먹고 계획을 딱 세웠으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꾸준하게 노력한다. 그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제가 하고 싶은 취미 활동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나무 가꾸기, 정원 가꾸기, 마음을 먹었으면 하루에 2시간, 3시간, 1시간이라도 꾸준하게 한다면 성공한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공부하는 학생도 마찬가지고 뭐 어른도 마찬가지예요. 어른이든 누구든지 간에 이 전문가가 되려면 꾸준하게 노력해야 된다는 그런 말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좌견천리 입견만리 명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혀와 귀를 통하여 행복을 전하는 섬진강tv 바우들이었습니다. 바이바이.